지난 16일 우리 회사 공채 33기 신입사원들이 입사 1주년을 맞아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신입사원들을 위해 진행하는 리텐션 프로그램에 참여하기 위해서였는데요. 올해는 기존 프로그램과는 다른 새로운 활동들이 펼쳐졌다고 합니다. 그럼 성장과 공동의 가치를 발견할 수 있었던 그날의 현장으로 함께 가볼까요? 약 70명의 33기 신입사원들과 든든한 지도 선배들이 함께한 이날 프로그램은 오전 태니지먼트 검사, 오후 플로깅 활동으로 꾸며졌습니다. 태니지먼트 검사란 자신의 강점과 재능을 파악해 업무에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도록 하는 커리어 개발 도구인데요. 33기 신입사원들, 그 어느 때보다 진지한 표정이죠? 신입사원들은 이 검사 결과를 바탕으로 자신의 강점을 활용하는 법, 팀에 기여할 수 있는 역할 찾기 등 나답게 일하면서 업무엔 더욱 몰입하고 뛰어난 성과를 내는 방법을 찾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번 검사 결과에서 제 성격과 같이 꼼꼼하고 좀 더 일에 있어서 한 번 더 확인하는 그런 성격이라고 결과가 나왔습니다. 앞으로 맡은 프로젝트에 있어서도 한 번 더 체크를 하고 그리고 일에 대해서 틀린 게 없는지 확인을 하는 그런 사원이 되고 싶습니다. 앞으로 한솔그룹에서 제 역량을 더 발전시켜서 조금 더 한솔그룹이 더 높은 위치에 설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전 태니지먼트 검사가 끝나고 오후엔 남산공원에서 ESG 가치 실천의 일환으로 지도 선배들과 플로깅 활동이 펼쳐졌는데요. 오랜만에 사무실을 벗어나 자연과 함께하며 쓰레기도 줍고 한솔인답게 환경보호에도 참여할 수 있어 더욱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오랜만에 동기들 만나서 정말 즐겁고 또 쓰레기를 주우면서 또 환경을 지킬 수 있는 좋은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우선 작년 인문교육 때 함께했던 이제 한솔그룹 계열사 후배들과 같이 남산공원 플로깅이라는 활동을 같이 할 수 있어서 굉장히 뜻깊고 좀 소속감을 느낄 수 있는 하루였고요. 또 저희 한솔그룹이 ESG 사업에도 좀 굉장히 많은 힘을 쏟아붓고 있는 것들을 대내외적으로 보여줄 수 있어서 굉장히 의미 깊은 활동이었던 것 같습니다.
환경사랑도 실천하고 자신의 강점도 발견할 수 있었던 그룹 공채 33기 신입사원들의 리텐션 프로그램. 동기와 함께해서 즐겁고 성장의 발판이 되는 유의미한 시간이었길 바랍니다.